안녕하세요. 퀵데이터 김동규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연구 가설 계속 이어나가도록 할게요. 우리가 연구 모델에서 수립한 변수 간의 이론적 인과관계를 분리해서 기술합니다. 연구 가설에서는요. 그러니까 그 학위 논문일 경우에는 주요 변수의 중심에 이론적 정의와 이론적 배경, 이론적 정의를 했죠. 뭐 예를 들어서 품질과 만족과 사용 의도 이렇게 해서 이 변수들을 만들었다. 예를 들면 그러면 이론적 배경에서 품질 특성에 대한 정의를 쭉 할 것이고, 그 다음에 만족에 대한 정의를 쭉 할 것이고, 그 다음 사용 의도의 정의를 쫙 할 거잖아요. 이론적 배경에서. 그래서 이론적 이런 정의와 배경은 따로 하고, 그리고 이론적의 인과관계, 품질 특성이 만족에 미치는 영향관계, 그리고 만족이 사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관계, 또 더 나아가서 더 분석하겠다 그러면 품질 특성이 사용 의도에 미치는 영향관계, 이런 것들을 각각 분리해서 종합적으로 기술합니다. 학위 논문에서는요. 이 논문 양을 채우기 위해서도 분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면에 학술지의 논문 같은 경우는 이 한정된 그 투고 분량이 있어요. 그러니까 쪽수 제한이 있죠. 뭐 10페이지가 넘어가거나 뭐 15페이지가 넘어가면 장당 또 비용이 뭐 2만 원에서 4만 원까지 막 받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너무 많이 쓰는 건 잘 줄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그 분량 제한 때문에 개별 이론적 정의를 기술하고 간략하게 기술하고 해당 변수 간의 인과관계를 유도해서 연구 가설과 같이, 그러니까 이론적 배경과 연구 가설 간의 관계를 같이 버무려서 논리적으로 기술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논문의 그 기술 형식이 뭐 이렇게 딱 정해진 것은 아닌데, 연구자의 재량 혹은 학과나 그 학회의 기존 논문 형식을 참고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인과관계를 이제 분리해서 기술을 해야 된다. 인과관계를 갖는 두 개의 변수를 하나로 묶어 기존 연구로부터 유도된 변수 간의 인과적 관계를 기술하고 그 연구 가설을 제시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독립과 매개, 독립과 종속, 그리고 매개와 종속, 혹은 뭐 독립과 종속 이런 거를 각각 분리해서 변수 대 변수를 각각 이 화살표를 주는 거 있잖아요. 주고받는 게 아니라 주는 거. 이 둘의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어떤 선행 연구가 있었고 왜 이게 논리적으로 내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추론하는지, 이거에 대해서 꼭 선행 연구 기반에서 작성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밑에 보면 이제 그 그림을 독립변수, 매개변수, 종속변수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H1, 2, 3 이렇게 해놨는데 독립변수와 매개변수, 그리고 독립과 종속, 매개와 종속 이 간의 관계를 꼭 서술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 서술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변수 간 인과관계를 논리적으로 기술하지 않으면 심사에 불리합니다. 그러니까 왜 내가 이 관계들에 대해서 이런 가설을 잡았다라는 걸 선행연구 기반에서 해야 된다라는 걸 계속 지금 강조하고 있는데 이걸 논리적으로 기술하지 않으면 심사에 불리해요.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 논리적이지 않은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근거가. 추론하는 근거가. 그 다음에 변수 간 선행연구가 부족할 때, 예를 들어서 선행연구가 없는 게 아니라 선행연구가 조금 부족해. 막 이렇게 많이 쓸 만큼의 양이 안 돼. 그럴 때는 그냥 그 각 선행연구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개별적으로 써주고 이러한 연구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다, 이런 것들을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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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해서 양을 채워 나가셔도 됩니다. 그래서 좀 자세히 기술하는 게 좋습니다. 각 나랑 유사한 그 연구가 부족할 때는 그 몇 개라도 갖고 와서 자세하게 좀 기술해 주는 게 좋고요. 선행 연구가 많을 때, 그럴 때는 공통 연구를 다 묶어서 설명하고 인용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누구가 아니라 어떤 어떤 연구에서는 어떤 주제로 한 연구에서는 어떤 변수가 어떤 변수에 유의한 영향을 미쳤다. 그런데 이런 연구가 많아. 그럼 인용을 다 같이 하는 거죠. 세미콜론 붙여서 인용을 이렇게 묶어서 같이 이제 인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구 주제와 대상 간 개념을 내포하면서 변수 간의 관계를 기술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브랜드 만족에 대해서 연구를 했는데 그 브랜드 만족이 친환경 화장품에 대한 브랜드 만족이에요. 그러면 그냥 브랜드 만족, 뭐 제품 모든 브랜드를 아울러서 이렇게 가설을 인과관계를 쓰면 안 되고 친환경 관련된 제품 혹은 친환경 화장품에 대한 그 핵심, 내 주제와 이 대상, 그 내가 연구할 대상, 이런 것들과 변수를 연결시켜 나가면서 그 논리를 펼쳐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이제 선행 연구를 제시하기보다는요, 많은 선행 연구가 있으면 좋죠. 그런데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논리적으로 내가 추론한 이 가설, 이 변수 간의 관계를 논리적으로 잘 구성해 나가는 게, 서술해 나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자, 다음 이제 우리가 연구 가설과 연구 모형과 연구 가설을 이제 수립하고 어떻게 이제 작성해야겠다라는 것을 이제 끝낸다면 표본과 자료 수집을 어떻게 했는지 해줘야 돼요. 이 자료를 수집한 표본을 어떻게 결정했는지 기술해 줘야 됩니다. 어떻게 결정했는지. 그리고 그 표본 추출 시 제외 대상이 있는 경우에는 제외한 이유를 설명해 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스타트업, 요즘 이제 스타트업 그 IT 쪽, 모바일 앱 쪽에서 스타트업이 많잖아요. 그럼 스타트업의 확장성과 관련된 연구를 하는데 스타트업의 표본 추출에서 제조 분야 등에 있는 산업 분야는 제외한다고 할 경우, 이제 이런 경우에 논문을 쓴다 그러면 스타트업은 주로 모바일과 IT에 기반한 산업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연구에서 제조 분야는 제외한다 라는 내용을 써주면 되는데 근거 자료 같은 걸 좀 제시해서 써주면 더 내 논문의 타당성을 더 갖출 수가 있겠죠. 그리고 표본 대상으로 자료를 어떻게 수집했는지 기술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리서치 회사를 이용했는지 혹은 직접 내가 설문을 받으러 다녔는지, 뭐 예를 들어서 온라인을 이용했다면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등을 우리가 진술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실증 연구는요, 우리가 전부 다 뭘로 우리가 결과를 얻고 결론을 얻습니까? 데이터잖아요. 데이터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자료를 어떻게 수집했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표본이 모집단의 대표성을 가져야 된다고 전 시간에 제가 강의를 했죠. 그래서 수집된 데이터가 타당하다는 근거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수집했는지를 기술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수집 기간 명시와 응답률을 기술해 줘야 돼요. 꼭 언제부터 언제까지 수집을 설문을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최종 뭐 580부를 배포를 했는데 최종 뭐 450부가 회수됐다. 그래서 몇 퍼센트가 회수됐다. 뭐 이런 식으로 기술을 해주고요. 그리고 최종 활용 표본 수와 제외된 자료의 그 기준도 기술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료 수집에 포함되지만 제외된 표본과 제외된 이유를 기술해 줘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내가 최종적으로 활용할 데이터가 이제 뭐 500부다. 그런데 여기서 그 불성실 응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딱 봤는데 전부 다 1111 다 찍은 그 응답자, 이런 건 제외해야겠죠. 불성실 응답이죠. 그 다음에 무응답, 결측이라 그러죠. 뭐 어떤 건 응답을 안 하고 막 한 거. 그 다음에 이상치, 이런 것들은 이제 이상치 제거하는 것은 이제 여러 가지 이상치 제거 방법을 이용해서 데이터 클리닝을 해야 돼요. 그럼 이 데이터 클리닝을 어떤 방법을 썼고 어떤 절차에 의해서 데이터 클리닝을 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유효 표본을 몇 부로 분석에 활용한다 라는 것을 기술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2차 패널 데이터일 경우에, 그러니까 정부 데이터 있잖아요. 이럴 때는 자료명, 그 다음에 기관명, 자료의 목적, 조사 기간, 분석 대상 이런 것들을 상세히 기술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 뭐 고민할 필요 있어요. 2차 데이터니까 2차 데이터, 패널 데이터 말고 그 통합 그 조사표를 보면 되잖아요. 그럼 거기 상세하게 다 나오잖아요. 어떤 목적으로 이 패널 데이터를 수집을 했고 목적을 했고 조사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했다. 이런 것들을 알려주니까 그걸 이제 참고해서 우리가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표본 자료와 표본 수집과 자료의 이제 그런 것들을 자료 수집에 대한 이제 그 내용을 기술을 했어요. 그럼 이제 측정 도구에 대해서 기술을 해줘야 됩니다. 설문 도구의 개발 과정과 개발된 측정 항목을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측정 문항의 원문 제시, 그리고 그 내가 활용하거나 어떤 그 측정 원문, 내가 그 질문을 이제 차용했잖아요. 근데 그 질문의 원 척도에 대한 그 원문, 거기 인용을 해 주시는데, 질문이 뭐 내가 애착에 대한 뭐 변수를 이 논문에서 좀 차용하려고 했더니 한 열 몇 개야. 근데 나한테 이게 보니까 다 불필요할 것 같고 또 비슷한 항목들이 중복되는 것 같아서 내가 여기서 몇 개만 이제 차용을 해서 써야겠다. 그러면 어떤 거를 차용했고 어떤 거는 어떤 이유로 차용하지 않았다까지 기술해주면 더 좋지만 보통 이렇게까지는 기술을 안 해요. 그렇게 자세히 좀 기술해 주는 게 사실 더 좋긴 합니다. 그리고 실험 연구일 경우에는 뭐 비교 실험이라든가 뭐 사전 사후 실험 이런 거, 그런 실험 연구일 경우에는 실험 도구 그리고 절차 등에 대한 내용을 상세히 기술해 줘야 됩니다. 이게 외적 타당도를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거예요. 갖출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도구와 절차에 대해서 실험일 때는 알려주셔야 되고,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제시한다면 인구 통계적 특성, 그리고 검증할 변수에 해당하는 부분을 어떻게 분류했는지, 각 변수의 측정 도구가 리커트 몇 점 척도이고 측정 문항을 몇 개로 했는지에 대해서도 기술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우리가 원척도 측정 그 문항을 이제 측정 도구를 갖고 온 논문이 있잖아요. 거기에 신뢰성과 타당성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연구 실증 분석 그 쪽에서. 그래서 신뢰성 그 뭡니까, 그 대표적으로 크론바 알파를 이제 많이 쓰는데, 크론바 알파가 이제 학계에서는 0.6 이상이 나와야 된다라고 하지만 좀 보수적인 데서는 0.7 이상을 크론바 알파가 신뢰도 있다라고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원척도의 크론바 알파 값을 확인하시고, 타당도 같은 경우도 뭐 탐색적 확인 요인 분석을 했냐, 확인적 요인 분석을 했냐 해서 모델 적합도와 그다음 타당도를 보는 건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제대로 됐는지, 충분히 양호한 수치를 갖고 있는지 그런 걸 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원문을 참조하고 명사만 바꿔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그 신뢰도가 타당도가 높은 원척도에 있는 그 선행 연구를 갖고 왔을 때 전체를 문장을 막 바꾸면 안 됩니다. 그냥 명사, 주제, 대상 이런 것만 바꿔서 원척도에 있는 문장은 가급적 그대로 쓰시는 게 좋다. 그래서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측정 도구를 내가 원척도 원 논문에서 선행 연구에서 갖고 올 때 내 논문에서는 누구누구 거를 인용한다. 그런데 여기서 이 연구에서는 이 변수에 대한 신뢰도가 몇으로 나타났다. 이렇게까지 알려주면 더 좋겠죠. 그리고 보통 리커트 척도는요, 대부분 원척도가 존재해요. 거의 존재합니다. 리커트 척도로 구성된 이 질문지들은. 그래서 그 원척도를 찾아서 원척도를 밝히고 인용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원척도를 밝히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그 인용의 저자가 불분명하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내가 그 사용한 측정 도구에 그 타당성에 의심을 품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 심사위원들이, 교수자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뭐 원척도 없이 누구누구 거를 인용한다 이런 말을 안 쓰는 논문도 있는데 거의 다 쓰게 돼 있습니다. 누구 거를 차용해서 쓴다라는 것을, 어떤 척도에 누가 쓴 측정 문항을 내가 차용해서 쓴다. 그것은 꼭 써야 된다. 어떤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 어떤 연구자분들의 질문지를 보고 이 질문지 누가 만들었나요? 왜 인용 같은 게 없나요? 어떤 연구에서 갖고 오신 건가요? 이런 걸 물어보면 본인이 직접 만들었다고 해요. 이거 교수님이 혹시 아시나요? 직접 만든 걸 아세요? 그러면 모른다고 하죠. 교수님은 이거 모르는데요. 근데 이분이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설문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만들어도 돼요. 그런데 만들려면 그 새로운 설문을 만드는 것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그냥 그 내가 만들어서 설문을 그냥 내가 그냥 이런 걸 만들었어, 대충 만들었어, 이런 게 뭐 만족일 것 같아. 그런데 그렇게 논문을 쓰면 안 돼요. 나중에 심사위원들이 척도 누구 거냐 이런 거 물었을 때 제가 그냥 만들었습니다 하면 아주 심각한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려냐면 여러분들이 설문을 만들겠다 그러면 새로운 척도 개발을 하는 거예요. 척도를 개발하시는 거예요. 그럼 논문에다가 어떤 척도의 개발에 대한 논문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학회에 투고해서 심사위원들의 학계에서 그 논문이 게재가 되고 그걸 인정받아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그 척도가 그 학술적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냥 내가 어떤 아무거 없이 내가 그냥 막 만들어서 한다. 그거는 그냥 회사에서 하는 거예요. 회사에서. 논술이, 그러니까 논문이 아닌 거예요. 그런 척도는. 그래서 절대로 설문을 내가 직접 만들겠다 그러면, 욕심이 나서 만들겠다 그러면 학술지에 그 척도 개발과 타당성 뭐 이런 것들 논문을 찾아서 그런 논문을 쓰셔야 되는데, 그러려면 이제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비용도 들어갈 거고. 그래서 가급적 새로운 설문을 만드는 것은 지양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조작적 정의 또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